우리 머리카락도 안쪽에 있는 단백질이 하나도 없으면 그냥 텅텅 비어있는 수수깡 같은 거래요. 그래서 특히 이제 머릿결 헤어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손상된 애들이 써보고 솔직 후기를 남겨줘요. 딱 한 번 써보면 알아요. 오, 이거 좀 잘한다. 저처럼 좀 극손상이신 분들, 손이 안 들어간다 막 이런 분들 있잖아요. <laughs> 그런 분들이 쓰시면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제가 어떻게 이제 실험을 했냐면 트리트먼트를 안 하고 그냥 나와가지고 내가 손빗질이 유연하게 될 정도로 얘를 많이 듬뿍 뿌려봤거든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잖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좀 여쭤볼게요. 헤어 트리트먼트 어떤 거 쓰세요? 제가 진짜 너무 고민인 게 제가 좀 어두운 컬러잖아요. 어제도 톤 다운을 한 거예요. 원래 머리 자체가 좀 밝은 브라운이야. 근데 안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은 톤 다운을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머릿결이 감당이 안 돼가지고 아주 그냥 제가 며칠 전에 두피 클리닉 영상 올렸잖아요. 거기서도 아니 두피 클리닉 하러 갔는데 선생님이 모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건조하냐고 관리 좀 받아야 되겠다 막 그러시는데 아 이렇게 있을 순 없겠다 해가지고 올리브영에서 랭킹에 있는 네 가지를 바로 구매를 했죠. 근데 그중에 제가 잘 쓰는 어노브 제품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저처럼 이 손상 모발에 딱 맞는 좀 고영양 헤어 트리트먼트부터 가볍게 데일리템으로 관리하실 수 있는 노워시 트리트먼트템까지 이렇게 두 개 두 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바로 한번 가보시죠. 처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모레모. 여러분 저 모레모 처음 알았거든요? 근데 진짜 많이 쓴 거 보이세요? 와 이거 너무 좋더라고. 완전 그냥 물미역 싹 가능이더라고. 기존의 제품에서 리뉴얼 돼가지고 단백질 강화 성분이 칠 종에서 십육 종으로 업그레이드 됐다 그래요. 그러면은 두 배 이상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여러분 선택해서 써보시는 건데 그래서인지 몰라도 조금만 썼는데도 머리 헹구고 나니까 물미역이 되어 있는 거예요. 진짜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막 손으로 계속 이렇게 빗질하게 되는 거 뭔지 아시죠? 이러더라니까? 우리 집 벽에 금이 가면은 시멘트로 메워줘야 된다 그러잖아요. 우리 머리카락도 안쪽에 있는 단백질이 하나도 없으면 그냥 텅텅 비어있는 수수깡 같은 거래요. 그래서 단백질이 좀 강화되어 있는 성분으로 골라보셔라. 그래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그러니까 머리에 힘을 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면 돼요, 여러분. 텍스처만 봐도 얼마나 영양감 있는지 느껴지는데요. 리치 텍스처로 굉장히 응축된 영양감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아, 제 before 심각하죠? 모레모 쓰고 머리 헹구자마자 저 진짜 완전 감탄했잖아요. 드라이 후에도 부드러움 유지하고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특히 이제 머릿결 헤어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손상된 애들이 써보고 솔직 후기를 남겨줘야 돼요. 왜냐면은 아무리 머릿결 좋은 사람들은 이게 before after 차이를 못 느끼잖아요. 근데 진짜 저 같은 사람들은 막 손빗질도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딱 한 번 써보면 알아요. 어, 이거 좀 잘한다. 이 집 진짜 잘한다라는 거를 저는 진짜 느꼈습니다, 여러분. 저 믿고 이거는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여러분 향기도 엄청 좋거든요.
모레모의 그 시그니처 플로럴 향이 확 나는데 청순 가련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조금 해주더라고요. 음, 너무 좋아요. 자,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 여러분, 어노브 트리트먼트인데요. 제 영상에서도 사실 두 번 정도 보여드렸어. 맞아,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여러분, 이게 어노브가 진짜 좋은 게 사실은 극손상모 전용 트리트먼트로 되게 유명한 아이템이잖아요. 근데 사실 저처럼 극손상인 사람들은 이게 조금 찔끔해가지고는 되지도 않아. 그래서 막 제가 제일 아끼지 않고 쓰는 거 딱 두 가지가 있다고 한다면 트리트먼트랑 토너거든요. 이거는 대용량으로 그냥 이따만하게 나오기 때문에 아낌없이 쓸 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 저는 원체 뭐 화장품도 그렇고 쓰는 제품 얼마나 많겠어요, 여러분. 막 협찬 오는 건 엄청 많고, 근데도 제가 내돈내산으로 세 통째 쓰고 있다는 거는 진짜 살아남았다는 거거든. 제품력 하나로. 특히 올영 이십사 년도 헤어케어 부문 일 등을 했더라고요. 아니 아니 여러분, 삼 년 연속이더라고요. 머릿결에 고민이시다 하시는 분들을 다 한 번씩은 거쳐갔을 법한 그 정도의 그러니까 위상이 있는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왜 유명한가 봤더니 그러니까 단백질이 폭탄이거든요. 근데 그 단백질 중에서도 케라틴 단백질이에요. 손상된 머리카락에 제대로 보수공사를 해주는 핵심 성분이 케라틴 단백질이거든요, 여러분. 근데 그 케라틴을 썼는데 그 함량이 얼마큼 들어가 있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다른 집이랑은 비교 불가 최대 함량 삼만 피피엠. 이거 진짜 때려 부은 거예요. 제형은 쫀득한 단백질 제형이라 손에 짰을 땐 단단한 느낌인데 물과 만나면 부드럽게 풀어져요. 모발에도 좀 이렇게 착착 달라붙는 느낌이라 좋았고요. 향은 두 가지로 나와 있는데 텐더블룸은 살짝 고급진 플로럴 계열이라 샴푸 광고 나온 느낌, 원페탈은 묵직하고 세련된 우디 플로럴이에요. 근데 여러분 다만 좀 이 제품 자체가 좀 무거울 수 있어요. 머릿결이 좋으신 분들한테는. 그래서 가벼운 데일리용으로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저처럼 좀 극손상이신 분들, 손이 안 들어간다 막 이런 분들 있잖아요. <laughs> 그런 분들이 쓰시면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극손상 모발용으로 강추! 이제는 가볍게 데일리로 쓸 수 있는 노워시 타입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보여드릴 건데요. 여러분은 혹시 언제 머리 감으세요? 저녁에 감으시는 분들 있고 아침에 감으시는 분들 있잖아, 우리 여자들은. 그쵸? 근데 나는 아침에 좀 감게 되더라고요. 아침에 그렇게 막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막 시간 촉박하면 트리트먼트도 못할 때 있어, 그쵸? 그럴 때 여러분들 드라이 하기 전에 착착 뿌려주면 좋을 아이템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먼저 보여드릴 거는 미장신 제품부터 보여드릴게요. 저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칙칙 뿌리는 데일리용이다 보니까 기대를 크게 안 했어요, 사실. 제가 어떻게 이제 실험을 했냐면 트리트먼트를 안 하고 그냥 나와가지고 내가 손빗질이 유연하게 될 정도로 얘를 많이 듬뿍 뿌려봤거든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잖아. 근데 미장신이 좋았던 게 여러분, 아무리 그렇게 뿌려도 떡지거나 기름지거나 요게 아니더라고. 사실 이렇게 뿌리는 타입 같은 경우에는 그게 제일 신경이 쓰이잖아. 아니 머리 다 감고 나왔는데 얘 뿌렸다가 머리 떡져 보이면 어떡해. 다시 감아야 되는, 어 불상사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데 그 부분에서 완전 백 점 만점 이백 점이었어요. 무실리콘 오일로 떡짐 없이 산뜻한 사용감이라고 써있었는데 맞더라고요. 아주 그냥 좋았어요. 가볍게 뿌려지지만 모발은 좀 촉촉한 느낌이었고 향은 좀 일랑일랑 향이거든요. 그래서 호불호 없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는 머리 말릴 때 샴푸하고 나서 칙칙칙칙 뿌리고 나서 드라이 해줬고요. 이게 지속력 자체가 감는 트리트먼트보다는 길진 않아요. 지속력이. 막상 뿌렸을 때만큼의 부드러움이 끝까지 이어지진 않지만 이 정도면 저는 만족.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노워시 타입은 그로워스입니다. 아, 여러분 요거 약간 좀 색깔 예쁘죠? 핑크핑크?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열 처리 많이 하시는 분들 있죠? 트리트먼트까지 하고 나서 그래도 조금 불안할 때 있잖아. 아, 많이 손상되면 안 되는데 그럴 때에 그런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 데일리하게 관리하는 용으로. 내가 원체 머릿결은 부드러운데 그래도 관리 한 방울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게 <laughs> 그로워스. 제가 미장센처럼 이게 손빗질이 되게 유연하게 될 때까지 뿌려보니까, 들이부어보니까 이 제품은 조금 떡지더라고요. 아무래도 식물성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가볍게 그냥 나는 펌핑해주는 용으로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보이실까요? 진주 펄이 들어있어요. 진주 펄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꼭 흔들어서 사용해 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향에 민감하잖아요, 여러분. 향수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향기로 일 등을 뽑아보라고 한다면 나는 그로워스가 제일 좋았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생장미 향이 나거든요. 근데 퍼퓸 못지않게 지속력도 엄청 좋았고 발향이 엄청 세요. 그래서 나다 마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좀 지속될 정도로 이거 뿌리고 난 날 여러분 나 향수 뿌리고 나온 줄 알았잖아요. 장미 향수. 올리브영 같은 데 가셔서 좀 뿌려보셨으면 좋겠어. 진짜 반하실지도 몰라요. 딱 향 맡고 나서 어머, 이거 내 향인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머릿결 상태에 맞춰서 제가 좀 추천을 드려볼게요. 나는 극손상이에요. 나는 지금 완전 딥한 관리가 필요하신다면은 어노브 모레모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고, 데일리 간편 관리하고 싶어요. 나는 우리 찌니님처럼 이렇게 머리가 많이 상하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뿌리는 미스트 타입으로 가보시면 되겠고, 나는 쓰자마자 좀 효과 빠른 거 나는, 아, 나는 좀 급하거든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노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출근 전에 관리하는 템이 필요해요 하시는 분들 미장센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나 고데기 하기 전에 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그로워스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요즘에 제가 one pick으로 쓰고 있는 제 맘속 일 등은 모레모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올리브영에서 좀 핫하다는 뿌리는 타입의 트리트먼트 그리고 씻어내는 타입의 트리트먼트 두 개 두 개에서 네 가지를 좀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one pick은 어떤 거예요? 아니면 제가 아직 못 찾은 숨은 꿀템들은 뭐가 있어요? 아니면 여러분 제가 다음번에는 미용실에 가서 케어하는 영상을 또 찍어볼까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추천하시는 트리트먼트나 관리는 뭐가 있는지 저한테도 알려주시면 저도 똑같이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